오, 위험하다. 저길 내가 채우면 되잖아. 나이스!
오!
봤어요, 이 브레인? 이건, 이건 전략적인 플레이입니다, 조슈아 씨.
운.
대각선으로도 돼요? 됐다! 뭐 하시죠?
어?
뭐 하세요?
나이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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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키.
어?
아, 편집, 편집해야 돼. 요!
이 형이 무슨 사기를 치고 있어요. 조슈아 씨가 그러면 저희 네 명 중에서 최하위 사 등 꼴찌.
네.
네.
음, 네.
벌칙이 또 있지 않나요?
네. 네.
아, 또 슈아 형이 또 늦게 한 것도 잘하거든요. 그냥 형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되겠네요. 늦게 하셔가지고.
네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뭐였었죠? <laughs> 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좀 더 약간 좀 더 버터를 먹어서 엘르 유튜브 채널을
엘르 유튜브 채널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. 세이드의 세븐틴 감사합니다.
세븐틴, 감사합니다.